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슬티비 김이슬입니다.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엔비에이 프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스포츠 소식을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먼저 시카고와 멤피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카고는 직전 경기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백십이 대 백팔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백이십오 대 백십팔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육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삼십구 승 이십일 패 성적인데요. 애틀란타 상대로는 잭 라빈이 부상에서 돌아오는 호재가 있었고 더마 드로잔이 여덟 경기 연속 오십 퍼센트 이상 야투 성공률을 기록하는 가운데 상대 코트를 휘젓고 다니며 승부처를 지배한 경기였습니다. 아요 도순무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니콜라 부세비치가 골밑을 장악하면서 전체적인 팀 에너지도 올라갈 수 있었던 상황이죠. 또한 코비 화이트의 삼 점 슛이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기폭제가 되었으며 속공 상황에서 높은 마무리 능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멤피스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백십사 대 백십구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백십구 대 백이십삼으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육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이후 이 연패에 빠지게 되었으며 시즌 사십일 승 이십 패 성적이고요. 미네소타 상대로는 자 모란트, 자렌 잭슨 주니어, 자이어 윌리엄스가 분전했지만 저조했던 팀 야투와 삼 점 슛 성공률에 발목을 붙잡힌 경기였습니다. 플러스 열한 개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하고서도 야투가 계속해서 빗나가면서 도망갈 수 있는 찬스를 놓쳤고 역전을 허용한 이후에는 무리한 일 대일 돌파와 터프한 야투 시도가 계속되었던 상황입니다. 또한 속공을 많이 시도했지만 결정력이 떨어졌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에어 조던 마이클 조던도 세우지 못한 여덟 경기 연속 오십 퍼센트 이상 야투 성공률로 삼십오 득점 이상의 연속을 기록하며 신기록 진행형에 있는 더마 드로잔은 현재 마이클 조던이 천구백구십에서 천구백구십일 시즌에 세웠던 아홉 경기 연속 삼십 득점 이상의 기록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승부처가 되면 더욱 무섭게 변하는 더마 드로잔의 상승세 배팅 포커스를 맞춰야 하겠습니다. 다음은 밀워키와 브루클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워키는 직전 경기 홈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백이십 대 백이십삼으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백이십팔 대 백십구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네 경기 일 승 삼 패 흐름 속에 시즌 삼십육 승 이십사 패 성적인데요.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분전했지만 승부처에 시도한 크리스 미들턴의 삼 점 슛이 림을 계속해서 비삭았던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새롭게 영입한 서지 이바카가 기존 선수들과 호흡의 문제점을 보이며 골밑 수비에서 문제점을 노출한 상황이죠. 또한 손가락 골절 부상을 당한 팻 코너튼의 공백도 표시가 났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브루클린은 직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백육 대 백이십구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백삼 대 백십칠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삼십일 승 이십구 패 성적이고요. 보스턴 상대로는 세스 커리가 분전했지만 케빈 듀란트와 카일리 어빙의 결장이 이어지는 가운데 패트릭 밀스, 카메론 토마스의 야투 난조 현상이 나타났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열 개 마진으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스위치 상황에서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팀플레이가 나오지 않았고 골밑 수비에서 문제점이 노출된 상황이죠. 또한 세컨 유닛 대결에서는 버티는 힘을 보여줬지만 주전 라인업 싸움에서 완패를 당한 패배의 내용입니다. 밀워키는 장기 부상자 명단에 있는 브룩 로페즈와 팻 코노튼을 제외한 풀 전력으로 나섭니다. 밀워키의 전력이 한 수 위에 있고요. 밀워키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덴버와 새크라멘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덴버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백이십팔 대 백십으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 백십칠 대 백십육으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사 연승 흐름 속의 시즌 삼십사 승 이십오 패 성적이고요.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니콜라 요키치가 컨트롤 타워가 되었고 윌 바튼의 야투가 폭발한 경기였죠. 이적생 프린 포브스와 오스틴 리버스의 부활이 이어지면서 세컨 유닛의 경쟁력이 강화되었고 몬테모리스의 알토란 지원 사격이 승부처에 나온 상황입니다. 또한 일선에서부터의 강한 압박도 인상적이었으며 사 쿼터의 강한 뒷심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직전 경기 홈에서 덴버 상대로 백십 대 백이십팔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상대로 백십팔 대 백이십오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삼 연패 흐름 속에 시즌 이십이 승 삼십구 패 성적이고요. 덴버 상대로는 에이스 자원이 되는 디애런 팍스가 다섯 경기 연속 이십 득점 이상을 기록했고 도만타스 사보니스가 분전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했던 경기였습니다. 사보니스와 함께 영입한 제레미 램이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동료들과 시너지 효과는 미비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마이너스 다섯 개 마진으로 밀렸던 상황이고요. 또한 수비에서 호흡이 맞지 않는 장면이 여러 차례 나왔던 패배의 내용입니다. 하루 휴식 후 홈과 원정을 바꿔서 펼쳐지는 리턴 매치 경기입니다. 덴버가 니콜라 요키치를 앞세운 하이 포스트 공격 조립으로 새크라멘토 수비를 무너뜨릴 것이고요. 덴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